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제약회사에서 꺼내기 꺼려하는 주제입니다. 설탕만 줄이면 된다는 말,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당뇨 환자들이 설탕은 철저히 피하면서도 정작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음식들을 무심코 먹고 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진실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고구마가 왜 문제냐고 의아해하실 겁니다. 저 역시 처음엔 몰랐습니다. 하지만 직접 실천해 보았고 환자들에게도 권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불필요한 고통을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는 올해 팔십사 세, 사십 년 넘게 당뇨를 연구해온 박명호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매일 다양한 연령대의 당뇨 환자들이 찾아옵니다. 삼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은퇴할 나이를 훌쩍 넘겼지만 여전히 진료를 계속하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찾은 이 간단한 방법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도 당뇨를 앓았습니다. 사십사 세 때 과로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당뇨 판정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저도 설탕을 끊고 약에 의존했습니다. 식후 혈당은 이백을 넘나들었고 약의 용량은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였지만 정작 제 건강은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습니다. 밤에는 졸음을 참고 논문을 읽고 아침엔 식사도 제대로 못한 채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지나자 몸 상태는 나빠졌고 혈당 수치는 더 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진료실에 구십일 세 어르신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선생님은 왜 나한테 약만 주시나요? 선생님도 약 드시나요? 그 질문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나는 평생 약 없이 살아왔어요. 우리 시골에서는 음식이 약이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깊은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이 주는 권위에 기대어 정작 저는 제 삶을 돌아보지 않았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몸을 대상으로 십 년간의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책에서 배운 지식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직접 실천하며 검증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환자들과 함께 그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변화부터 시작했습니다. 식사 전에 채소를 먼저 먹는 것, 군고구마 대신 찐고구마를 선택하는 것, 과일의 종류와 섭취 시간을 조절하는 것. 그렇게 작은 변화들이 쌓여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저는 약을 전혀 먹지 않지만 당화혈색소는 오 점 팔, 공복 혈당은 백십 이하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환자와 함께 실험했고 그 결과를 오늘 이 자리에서 나누고자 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이 방법을 통해 혈당약을 줄이거나 끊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약에 의존하는 삶에 지치셨나요? 약을 먹어도 혈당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아 좌절감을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실천해 보신다면 반드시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처음엔 저도 막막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논문을 찾아보고 최신 연구들을 검토하며 직접 환자들과 함께 방법을 실험했습니다. 그러다 단 하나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식사 전에 채소를 먼저 먹는 습관만으로도 혈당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이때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당을 세포로 이동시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뇨 환자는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인슐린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거나 분비되더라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을 먼저 먹느냐입니다. 식사 순서에 따라 혈당 상승 속도가 달라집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는 식사 순서를 지키면 혈당의 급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양배추찜을 먼저 먹고 그 뒤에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혈당은 확연히 안정됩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화혈색소를 십이 이상 낮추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저희 연구실에서는 열아홉 명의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삼 개월간 식사 순서만 바꾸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약물 복용은 그대로 두고 오직 식사 순서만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바꾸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참가자 전원의 당화혈색소가 평균 일 점 이 퍼센트 이상 낮아졌습니다. 이는 일부 약물 치료와 맞먹는 수준의 효과였습니다. 이 중 칠십칠 세 이영배 어르신의 사례는 특히 인상 깊습니다. 이 어르신은 이십 년 넘게 당뇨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식사 순서를 바꾸고 즐겨 드시던 군고구마를 찐고구마로 바꾼 것만으로 삼 개월 만에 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이십 년 동안 약만 먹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왜 아무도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손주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며 함께 실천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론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설탕을 피하는 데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정작 설탕보다 더 혈당을 치솟게 만드는 다섯 가지 음식과 잘못된 습관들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바꿔도 혈당은 훨씬 더 쉽게 안정됩니다. 첫 번째는 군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건강식품이라고 알려져 있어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드시지만 어떻게 조리했는지가 중요합니다.
특히 군고구마는 고온에서 구워지는 과정에서 전분이 급속히 당으로 전환되며 혈당 지수가 매우 높아집니다. 포도당의 혈당 지수가 백이라면 설탕은 육십오, 군고구마는 최대 구십까지 올라갑니다. 한 번은 육십칠 세 김정희 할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단 것도 끊고 과자도 안 먹어요. 간식은 군고구마 하나 정도 먹습니다. 그런데 세 달 뒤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팔 점 사로 상승했습니다. 제가 식사일지를 살펴보니 매일 오후 간식으로 군고구마를 드시고 계셨고 그것이 혈당 상승의 원인이었습니다. 이후 찐고구마로 바꾸고 양을 절반으로 줄이자 혈당이 다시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고구마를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생고구마나 찐고구마를 하루 팔십 그램 이하, 즉 손바닥 반만 한 크기로 소량만 드시고 반드시 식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에는 어떤 음식이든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식사 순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밥이나 국부터 먼저 먹습니다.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탄수화물이 가장 먼저 들어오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 반복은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게 됩니다. 반면 채소를 먼저 먹으면 식이섬유가 장벽을 보호하고 이후 들어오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도와 혈당을 부드럽게 조절해주고 포만감을 주어 과식도 막아줍니다. 일본 교토대학의 연구에서도 식사 순서만 바꿨을 때 식후 삼십 분 혈당이 평균 삼십칠 퍼센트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 정도의 변화가 가능합니다. 한 사례로 팔십구 세 이기훈 어르신은 당화혈색소가 팔 점 삼까지 올라가 인슐린 치료를 권유받았습니다. 그런데 채소 단백질밥 순으로 식사를 바꾸고 양념도 줄이기 시작하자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로 내려갔습니다. 인슐린 치료는 피했고 복용 중이던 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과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건강에 좋다고 믿고 아침마다 바나나나 수박을 드시곤 합니다. 하지만 과일 속 과당도 당분입니다. 특히 바나나와 수박, 파인애플 같은 과일은 혈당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는 육십, 수박은 칠십이, 파인애플은 육십육에 달합니다. 칠십사 세 윤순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수박 한 조각을 드셨습니다. 물이 많아 괜찮겠거니 했지만 어느 날 갑작스런 어지럼증으로 혈당을 측정하니 이백십을 넘겼습니다. 이후 식후 두 시간 후로 과일 섭취 시간을 옮기고 과일 종류도 딸기와 블루베리, 토마토 위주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혈당은 다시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과일은 약처럼 드셔야 합니다. 하루 팔십 지 이내 손바닥 크기만큼. 그리고 반드시 식후에 드시고 가능하다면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더 완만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와 땅콩버터를 함께 먹는 식이 그렇습니다.
네 번째는 공복 혈당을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아침에 무엇을 먼저 드시느냐가 하루 전체 혈당 흐름을 좌우합니다. 공복 상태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우리 몸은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사용해 혈당을 유지하려 합니다. 이 상태에서 빵이나 시리얼, 과일 주스 같이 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은 순식간에 치솟게 됩니다. 이때 제가 강력하게 권하는 방법은 바로 아침 첫 음식으로 양배추찜을 먹는 것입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으며 동시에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한 예로 팔십구 세 김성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복 혈당이 백사십오 전후로 높았습니다. 약을 먹어도 잘 잡히지 않던 혈당이었죠. 제가 아침에 가장 먼저 양배추찜 열 장만 드셔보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반신반의하면서도 성호 어르신은 실천하셨고 일주일 뒤 공복 혈당은 백십오로 떨어졌습니다. 믿기지 않아 다시 측정하셨다는데 결과는 같았습니다. 그 뒤로는 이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셨고 지금은 공복 혈당이 백 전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양배추찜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양배추 반통을 손바닥 크기로 자르고 깊은 접시에 담아 물을 조금 뿌리고 랩을 씌운 뒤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려주세요. 너무 오래 찌면 비타민씨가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맛이 심심하다면 올리브유나 된장을 아주 소량 첨가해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간식 선택입니다. 당뇨 환자들이 흔히 빠지는 함정이 저지방 간식입니다. 저지방이라고 하면 왠지 건강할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지방 크래커, 소면, 떡과 같은 간식은 포만감이 부족해 금방 배가 고파지고 결과적으로 과식을 부르게 됩니다. 또한 지방이 부족하면 인슐린 분비의 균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방은 몸 안에서 천천히 소화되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과 하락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좋은 예로 육십구 세 박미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체중을 줄이려고 저지방 크래커와 떡류 간식을 자주 드셨는데 항상 배가 고프고 결국 과식하게 되어 혈당이 계속 출렁였던 겁니다. 저는 미자 할머니께 방탄홍차를 권했습니다. 홍차에 무염버터를 살짝 넣어 마시는 것으로 지방이 포만감을 유지시켜 허기를 줄여줍니다. 처음엔 버터를 먹으면 살찌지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셨지만 한 달간 실천한 결과 혈당은 안정되었고 체중도 이 킬로그램이 줄었습니다. 간식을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건강한 간식으로는 삶은 달걀, 아보카도, 견과류 소량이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이하로 소금에 절여지지 않은 생제품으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원칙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군고구마는 피하고 찐고구마를 소량 드세요. 식사 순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입니다. 과일은 지수가 낮은 것만 소량으로 식후에 드세요. 아침 첫 음식은 반드시 양배추찜입니다. 간식은 저지방보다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것을 선택하세요. 사실 이 다섯 가지는 저도 처음부터 실천한 것은 아닙니다. 육십 세에 당뇨 진단을 받고도 약에 의존하다 보니 몸이 점점 망가졌고 혈당 조절이 되지 않아 좌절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 환자의 질문이 저를 바꾸었습니다. 선생님은 약 드세요? 그 짧은 질문 하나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 뒤로 저는 스스로 실험했고 환자들과 함께 검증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팔십사 세가 된 저도 약 없이 당화혈색소 오 점 팔 공복 혈당 백 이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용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건강은 결국 매일의 선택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채소를 먼저 드셔보세요. 내일 아침엔 양배추찜 열 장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군고구마는 줄이고 찐고구마로 바꿔보세요. 사과를 드시되 땅콩버터와 함께 드셔보세요. 지금부터 실천하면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 저와 함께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저는 사십 년 넘게 당뇨 환자들과 함께하며 단 하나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를 낮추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바꾸는 여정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몸을, 우리의 건강을 바꿉니다. 그 실천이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병이라며 체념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약을 끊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약의 도움 없이도 일상에서 건강한 혈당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과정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도 육십 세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팔십사 세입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공복에 양배추찜 열 장, 식사 전 채소 한 젓가락, 군고구마 대신 찐고구마 반 개, 과일은 식후 한 조각, 사과와 함께하는 견과류 한 줌, 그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건강한 지방. 이 모든 것이 실천 가능한 변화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하나둘 모이면 우리 몸은 반응합니다. 혈당은 내려가고 몸은 가벼워지고 약에 대한 의존은 줄어듭니다. 실제로 제가 만나온 수많은 환자들이 이 원칙을 지키며 혈당을 안정시켰고 그 중에는 당화혈색소가 구 이상이던 분도 약을 끊고 정상 수치로 돌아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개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왜 이제야 이 방법을 알게 됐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저는 의사로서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당뇨를 두려워하지 않길, 그리고 약에만 의존하지 않길 바랍니다. 당뇨는 우리가 선택한 식사, 생활 습관, 그리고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돈도 시간도 명예도 건강을 잃고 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건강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탕보다 더 혈당을 높이는 다섯 가지 음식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당장 내일 아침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달라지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양배추찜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식사할 때는 채소부터 드세요. 간식도 달리 보이실 겁니다. 단순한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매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진심을 담아 전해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